안녕하세요. 저희 아이스비의 조입니다. 오늘은 MBC 뉴스 에 왔습니다. 잘 따라와세요. 조이 해봤지, 저번에, 이런 거 했지. 네, 뭐야 보시 저거 보면서하는거야고저볼래 어, 저거 고고 저거 보고. 저거 보고. 저거 보고. 저고고 저거 보고. 저 유튜버들이하는거 맞아. 맞아. 아, 이아 아, 맞이 응. 아, 응. 맞아. 아, 맞아. 아, 맞아. 아, 장하는맞갈거맞요네 본방을 보자 하는 프로그아 하는 아 아, 맞요네 네. 아, 이 네. 아저씨 웃으는데 지대에 이불을 이렇게 있어. 음. 갖다 주시면 돼. 나나 떡기가 여러 가지. 역 오신데 여기. 해 주시는 음. 가뿐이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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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이 네. 시간 맞춰서 오시는 거예요? 시 정도 오신. 이렇게가 있어. 이거 보면서 수호 선생님이 이렇게 손이. 더큰 스튜디오 갈 거예요. 더큰 스튜디오 갈 거예요. 네. 오, 선생님, 여기는 더큰 스튜디오인데. 뱃네. 로아, 하이, 올라가 볼래? 응. 한번 앉아도 될거 같아. 문저희 앵커입니다. 객인데 혹시 뭐 저희가 당할수 있는 프로. 여기는 앉아서 이렇게 방송 녹화하는 걸볼수 있어요. 이건 진짜 책이 아니네. 이건 소품이에요. 여기 한번 앉아볼게요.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 문조희 앵커입니다. 뉴스는 조이아이TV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필수입니다.